예배를 이렇게 준비해요. 첫 번째, 하나님께 예배드릴 공간을 만들어요. 성경책, 십자가, 말씀 액자 등을 준비하여 일상의 공간을 거룩한 예배 공간으로 만들어요. 두 번째, 예배 인도, 기도, 말씀 읽기 담당자를 미리 정하세요. 세 번째, 나의 생각과 마음을 준비해요. 우리 가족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배합니다. 우리 가족을 예배 자리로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화면의 기도를 함께 드려요. 우리의 마음을 가득 담아 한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시간이에요. 오늘 우리 가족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며 한 목소리로 또박또박 읽어봐요. 오늘 말씀에서는 어떤 하나님의 놀라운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귀를 쫑긋, 마음을 활짝 열고 성경 이야기를 들어봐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아름다운 세상이에요. 파란 하늘과 뭉게구름, 큰 날개를 활짝 펴고 하늘을 훨훨 나는 새가 참 멋져요. 푸릇푸릇 새싹들, 알록달록 꽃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모습이 참 예뻐요. 우뚝 솟은 산에는 푸르른 나무들이 하늘을 향해 두 팔 벌려 서 있고 졸졸졸 흐르는 강물에는 물고기들이 떼를 이루며 다녀요. 코가 긴 코끼리, 목이 긴 기린, 뿔이 멋진 사슴, 깡총깡총 토끼, 쪼르르 다람쥐가 알콩달콩 사이좋게 지내요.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해도 밤하늘에 빛나는 달과 총총총 수놓인 별들도 참 아름다워요. 이 모든 것이 토브, 선하고 아름다우신 하나님을 닮았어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을 바라보며 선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아름다운 세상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스려야 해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 세상을 선하고 아름답게 다스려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족에게 어떤 말씀의 은혜를 부어주셨나요? 잠깐 영상을 정지하고 질문을 읽고 가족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세요. 오늘 우리 가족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마음 모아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화면을 보고 함께 기도드려요. 다 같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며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